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첫째 주 DBS 주간 뉴스입니다. 지난 7월 1일 이필형 동대문 구청장은 취임식을 갖고 민선 8기 구정을 시작했습니다. 6월 28일 답십리 영화 미디어 아트센터가 개관했습니다. 동대문구 보건소는 코로나19로 중단됐던 동대문구 건강관리센터 업무를 재개했습니다. 구는 저소득층의 생활안정 도모를 위해 한시 긴급생활지원금을 7월 중 집중 지급합니다. 지난 7월 1일 이필형 동대문 구청장은 취임식을 갖고 민선 8기 구정을 시작했습니다. 7월 1일 구청 2층 다목적 강당에서 구 관계자와 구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민선 8기 이필형 구청장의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취임식은 구립청소년 오케스트라의 식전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국민의례, 취임선서, 취임사, 축하 꽃다발 전달, 대통령 축전 낭독과 축하 메시지 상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저를 민선 8기 동대문 구청장으로 뽑아주신 구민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정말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리며 구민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우리 동대문 다시 한번 일어서겠습니다.
쾌적하고 안전하며 투명한 동대문구 건설을 3대 구정 운영 원칙으로 선언한 이필형 구청장은 제시한 공약 완수를 기본 원칙으로 조직 진단을 통해 새로운 동대문구를 만들어 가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동대문구 민선 8기가 구민의 의견을 경청하고 구정을 합리적으로 풀어가는 성숙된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합니다. 6월 28일 답십리 영화 미디어 아트센터가 개관했습니다. 동대문구 문화회관을 리모델링해 조성한 답십리 영화 미디어 아트센터는 영화 미디어 융복합 문화예술 체험 공간으로 지하 1층에 편집실, 녹음실, 교육장 등이 갖춰진 미디어 교육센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상 1층에는 한국영화와 답십리 영화 촬영소 시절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상설 전시관, 기획 전시관, 영화 상영관이 설치됐습니다. 지상 2층에는 영화를 찍고 체험할 수 있는 스튜디오가 있으며 3층에는 1인 미디어실, 라디오 스튜디오실, 미디어 교육장 등으로 구성된 마을 방송센터가 마련됐습니다. 답십리 영화 미디어 아트센터는 동대문 문화재단이 위탁 운영하며 6월 시범 운영을 마치고 7월부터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구는 영화예술 복합 체험 공간으로 조성된 답십리 영화 미디어 아트센터를 영화 꿈나무들과 많은 구민들이 이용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동대문구 보건소는 코로나19로 중단됐던 동대문구 건강관리센터 업무를 재개했습니다. 동대문구 건강관리센터에서는 만성질환의 예방적 관리와 정기적 치료를 통해 조기 사망을 예방하는 주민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상주의사가 검사 결과와 설문지를 바탕으로 개인별 생활습관과 건강 상태를 꼼꼼하게 분석해 혈압, 혈당, 비만, 흡연 등 건강 위험 요인을 개선하는 건강관리 계획을 지속적으로 제시해 줍니다. 또한 운동, 영양, 금연 등 분야별 전문가가 1대1 상담과 교육을 진행해 건강관리에 필요한 서비스를 한 곳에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센터의 이용은 20세 이상 구민 누구나 가능하고 주민들의 편의를 고려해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는 동대문구 보건소로 하면 됩니다. 구는 저소득층의 생활안정 도모를 위해 한시 긴급생활지원금을 7월 중 집중 지급합니다. 긴급생활지원금은 급격한 물가 상승에 따른 저소득층의 생계부담 완화와 소비여력 제고를 위해 한시적으로 시행됩니다. 긴급생활지원금의 지급 대상으로는 기초생활보장, 생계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가구, 법정 차상위 계층, 아동 양육비 수급 한부모 가족이며 충전식 선불카드로 급여자별, 가구원 수별 차등 지급하고 시설 수급자는 시설 보조금 형태로 교부될 예정입니다. 대상 가구는 7월 29일까지 신분증 지참 후 주소지 동주민센터에 방문해 수령할 수 있으며 선불카드는 12월 31일까지 한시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는 지원 대상자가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 해당 지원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날이 계속 흐린 장마철에는 평소보다 우울감을 느끼기 쉬운데요. 일조량이 부족해 호르몬 균형이 깨지면서 신체 리듬이 저하되기 때문입니다. 우울감을 그대로 방치하면 만성적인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 비가 오더라도 적절한 야외 활동을 즐기고 사람들을 만나 대화를 하는 것이 좋은데요. 만약 실내에 있을 경우에는 조명을 환하게 하는 것이 우울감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DBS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